네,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는 돈을 쓰지 않고도 세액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얼마 남지 않은 기간이지만 좀 전략적으로 돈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제 돈을 쓰면서 세액을 낮추는 방법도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어차피 써야 되는 돈을 쓰면서 연말정산에 좀 유리한 조건을 갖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네. 이제 제가 좀 궁금한 게 정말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지금이라도 쓰면 좀 달라질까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 늦지 않았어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네.
아직 늦지 않은 게 우선 생각보다 사람들이 돈을 한 달에 많이 씁니다. 한 달에 많이 쓰기 때문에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쵸, 맞아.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항상 많이 쓰더라고요.
그렇죠. 항상 많이 쓰죠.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연말정산하면 연결해서 떠올리는 게 신용카드예요.
어, 맞아요.
신용카드 사용, 사용 금액이 연말정산에 도움이 되지.
음.
사실 이걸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십이월에 굉장히 많이 긁고 다니시는 <laughs> 경향이 있으십니다.
어, 네, 맞아. 약간 합리화 시키면서 써야 돼.
네, 써야지 하면 연말정산에 돌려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실제로 십이월 지출 금액은 연말정산과 일도 관련이 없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 어떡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연말정산을 음. 위해서 어떻게 하면 십이월의 소득 채널과 소득 방향을 결정해볼까, 사, 수, 소비, 소비 방향을 결정해볼까?
음. 아, 네네. 음.
그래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신용카드가 있고 현금 영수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현금이 있어요. 그리고 체크카드도 있거든요.
그쵸. 맞아요.
이게 전부 다 소위 말하는 공제 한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신용 현금이랑 현, 현, 체크카드가 유리하지 않아?
음. 음.
요 정도를 생각을 하세요.
맞아요. 저도 이거는 신용카드보다는 체크카드를 써라.
네.
요 정도는 알거든요.
그렇죠. 이 정도를 생각하시다 보니까 이제 많이 놓치시는 게 뭐냐면 우선은 신용카드, 현금, 체크카드, 그리고 이제는 많이 없어졌지만 직불카드라는 게 있긴 하죠.
음. 어, 네.
직불카드, 이 전체를 합산 금액, 합친 금액이 우선은 총소득의, 총소득, 총소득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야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연봉이 사천만 원이라고 쳐요. 자, 사천만 원이신 분들은 신용카드, 현금, 체크카드 사용액을 다 합쳤을 때 이게 천만 원이 넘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음. 음, 근데 이건 좀 당연히 넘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당연히 넘습니다. <laughs> 모든 분들은 가뿐하게 이십오 퍼센트 위로 쑥 올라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가뿐하게. <laughs>
당연하게 넘는데 많은 분들이 어디서 넘냐? 결국에는 신용카드에서 넘어요.
그쵸.
당연한 얘기지만. 근데 사람들이 현금, 현금이나 체크카드가 신용카드보다 유리하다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네.
자, 이거는 지금 연말정산 미리 보기에 나온 신용카드 사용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창입니다.
어, 네.
보면 신용카드 사용금액은 신용카드, 직불카드, 현금 영수증 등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사실 이 직불카드가 체크카드죠. 우리 새로 이름이 바뀐 요 거예요.
네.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우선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이십오 퍼센트 초과 금액, 이십오 퍼센트가 사천만 원을 버는 분이 천만 원 이상 쓴 금액, 이 초과 금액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공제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어.
근데 체크나 현금 영수증은 삼십 퍼센트를 공제해줘요. 네, 그러다 보니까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죠.
아, 이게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는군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천만 원, 신용카드를 천만 원 쓴 사람과 현금 영수증을 오백만 원 쓴 사람의 공제 한도 금액은 공제 금액이 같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을 써라.
그렇더 많이 쓰라고 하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결국에는, 음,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소비를 많이 안 하시는 분일수록 현금 카드를 쓰시는 게, 현금을 쓰시는 게 유리해요.
음. 네. 네. 어.
왜냐하면 천만 원을 쓰는 사람은 그냥 끝이에요.
네.
<laughs> 신용카드로 천만 원을 긁게 되는 사람은 괜히 현금 영수증 오백오십만 원을 추가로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네요. 그러구나. 음. 음.
왜냐?
네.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의 요거 합계 금액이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야 된다고 했죠.
그쵸.
했을 때 이십오 퍼센트 넘는 금액의 신용카드의 십오 퍼센트, 체크나 현금 영수증의 삼십 퍼센트가 공제율, 공제 금액이에요.
네.
자, 사천만 원으로 돌아옵시다. 사천만 원을 쓴 사람이 있어요.
네.
이 사람, 아, 이 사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있어요.
네.
쓰면 큰일 나죠.
음.
사천만 원을 벌어요.
<laughs>
이 사람은 천만 원 이상을 결제를 했어야 해요. 자, 이분이 신용카드는 천이백만 원을 썼어요. 그리고 현금은 삼백만 원을 썼다고 하죠.
네. 네.
했을 때 우선 이분의 신용카드 금액에서 천만 원을 빼요. 그럼 이 사람은 이백만 원이 공제 대상이 되고 현금 영수증 금액 삼백만 원은 통으로 공제 대상이 됩니다.
네.
자, 이백만 원에 십오 퍼센트면, 이백만 원에 십오 퍼센트면 삼십만 원이죠.
어. 네.
삼백만 원에 삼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에요.
네.
그럼 이분은 백삼십만 원이 공제 대상이에요. 공제 금액이에요.
음.
근데 문제는 이게 되게 숫자가 작으니까 얘가 뭔가 있어 보이는데 실제로 요거 세 개를 통해서 공제받을 수 있는 합계 금액이 삼백만 원입니다.
네. <gasps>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신용카드를 사천만 원을 버신 분이 예를 들면 이천이백만 원이 아니라 삼천만 원을 썼다고 쳐요.
네.
<laughs> 그 중에서 천만 원을 빼면 무려 이백만, 이천만 원이 공제 대상이잖아요.
그러네요.
그렇죠. 이 이천만 원이 공제 대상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이천만 원에 무려 십오 퍼센트가 공제 금액이라는 뜻이고요.
네.
요거 십오 퍼센트 하면 아시겠지만 삼백이 됩니다.
아, 어, 그럼 사실상 의미가 없는,
이분은 그쵸. 신용카드를 삼천만 원 쓰신 분은 그때부터 체크카드를 쓰건 현금카드를 쓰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져요. 이미 공제 금액은 끝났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상의 돈을 쓰시는 분들은 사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에 별 의미가 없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이게 일월이었으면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laughs> 이미 우리가 지금 십이월까지 왔지 않습니까?
아, 지금은 이제 곧 십이월, 네. <laughs>
이미 이 신용카드로 공제 한도 삼백이 끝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네, 마음이 아프네요. 네.
자, 그럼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뭔가 그 소비를 권장하기 위해서 이 신용카드와 별개로 주-, 그 별도의 공제 한도를 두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도서나 문화, 그러니까 도서나 그 도서 문화, 뭐 공연, 박물관, 우리 문화구입비라고 하는데요.
음, 음, 네.
이 문화구입비는 공제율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어, 별도로 삼십 퍼센트란 말씀이시죠?
내가 그렇죠.
오.
뮤지컬을 백만 원치 보고 다니면 <laughs> 삼십만 원에 대해서는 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 삼십 퍼센트의 공제 금액이 한도가 백만 원이 별도로 주어져요.
어, 근데 이제 연말이라 공연이 많거든요.
네. 그렇죠. 보고 다니시면 됩니다.
노려보셔도 나쁘지 않거든요.
네.
네.
이 백만 원을 할 별도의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백만 원 따로 주고요.
오,
그리고 전통시장 사용 금액 더해서 올해 새롭게 도입된 제로페이.
네. 음, 사실 이 제로페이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간략하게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시죠.
네. 제로페이는 개념으로 설명하면 좀 복잡한데 어쨌든 제로페이는 서울시가 소상공인의 어떤, 어떤 매출 증대에 기여하기 위해서 도입한, 왜냐하면 신용카드를 쓰거나 이렇게 신용카드를 결제를 하면 상인들이 카드 수수료라는 걸 내야 하잖아요.
음, 음, 네, 네. 아, 맞아요.
근데 사람들은 신용카드가 편하니까 신용카드를 쓴다는 거죠.
음,
현금이 아니라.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신용카드 회사에 수수료를 주고 있는데 서울시에서 만든 제로페이는 어떤 개념이냐면 제로페이가 깔려있는 앱을 사용하면 돈이 바로 인출되는 구조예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일종의 우리 흔히 쓰는 모바일 페이 서비스라고 유사하시면 돼요.
어, 음, 네.
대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없는 겁니다. 상인들 입장에서는 수수료 부담 없이 서비스를, 그러니까 어떤 결제 서비스 수단을 이용할 수 있는 개념이죠.
아, 그러네. 아, 네. 음, 네.
전통시장 사용액과 제로페이는 넓은 의미에서는 두 개 사업은 같은 맥락이에요. 소상공인을 촉진하기 위해서 정부가 만든 정책이어서 일 연간 전통시장 사용액과 연간 제로페이 사용액에 무려 사십 퍼센트를 공제해 줍니다.
아, 네. 음, 어, 가장 이 높은 퍼센트네요.
굉장히 높죠. 네.
네.
그리고 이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백만 원 한도로, 네, 백만 원 한도로 사실은 공제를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음, 사실 이 전통시장 평소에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나 제로, 제로페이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백만 원 아직 한도가 남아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사실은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지금부터 쓴다고 해서 이 백만 원을 채우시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
네, 왜냐하면 사십 퍼센트가 해당하는 금액이 백만 원이어야 된다는 말은 이백만 원 이상 써야 된다는 소리예요. 가락시장 가서 이백만 원 긁기가 쉽지 않거든요. 요거를 지금부터 해가지고 답이 나오긴 쉽지 않은데 늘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미 신용카드로 한도가 끝나신 분들, 이 공제한도 삼백이 끝나신 분들은 제로페이 사용의 일, 이 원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음, 네. 어,
요 금액만큼이 계속 깎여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도서 공연 같은 문화에서 백만 원, 전통시장과 제로페이에서 백만 원, 그리고 대중교통에서 백만 원인데 대중교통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고 사실 이거는 그냥 지금부터 열심히 택시 탈 거 버스 타고 뭐 하는 건데 요 금액이 그렇게 의미가 있진 않아요.
음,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태에서 본인이 이 그 연말정산 미리 보기에 입력을 해봤더니 이 신용카드와 현금영수증 공제 한도가 아직 안 됐어요.
음, 네.
그러니까 요거 합쳐서 삼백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합쳐서 삼백만 원인데 어, 계산해보니까 삼백만 원이 안 됐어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사용하는 금액은 당연히 체크나 현금 영수증을 집중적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음, 그쵸. 음,
그런데 이거 삼백이 끝났거나 혹은 삼백과 더해서 추가적으로 뭔가 비용을 집행하셔야 될 경우가 있다면 예를 들면 제로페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일상적으로 뭐 편의점이라든지 상당히 많은 프랜차이즈에서 제로페이를 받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이렇게 제로페이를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십일월부터 모든 장보기는 노량진과 가락시장으로 <laughs> 네, 이미 정리가 끝난 상태예요.
전통시장에서. 음,
이렇게 어, 내가 아직 채워내지 못한 공제한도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방식으로 십이월 소비, 소비를 좀 구축하시는 필요가 있습니다.
음, 어, 네.
그래서 이 연말정산 미리 보기 계산해 보시면 이렇게 신용카드, 도서, 전통시장, 대중교통별로 한도액이 나와요.
음,
참고로 이 신용카드 한도액 같은 경우는 제가 삼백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엄밀히 말하면 총 연봉, 그러니까 칠백만, 칠천만 원이죠.
네.
총, 총 연간 연봉이 칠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이 삼백만 원입니다. 칠백만 원, 칠천만 원이 넘어가서 칠천에서 이제 또 더 윗구간까지 가면은 이게 이백오십이 되고요.
음, 네.
어, 일억 이천 이상 되시는 분들이 이 구간이 이백으로 떨어져요.
아오, 음,
소득이 많으면 많을수록 신용카드 한도 금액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혼자 계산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연말정산 미리 보기에 들어가서 숫자를 입력하시는 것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사실상 이 신용카드나 현금, 체크카드 공제 한도를 못 채우신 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전통시장, 제로페이, 뭐 문화구입비 이 부분을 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어, 이제 조금 더 근데 공격적으로 연말정산을 대한다면 뭘 또 저희가 해볼 수 있을까요?
음. 오늘 이제 다뤘던 포인트들을 조금 더 이제 치밀하게 좀 고민하실 필요가 있기는 한데, 사실은 지금 연말정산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대하는 건 약간 조삼모사 같은 겁니다.
음. 아,
뭐냐면 내년 공제분을 올해로 땡기는 거예요.
어,
뭐 제가 많이들 이제 이걸 계산해보고 나면 어, 나 의료비가 결국 한도가 안 되네, 삼 퍼센트가 안 되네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그럴 때는 시력이 안 좋으시면 안경을 맞추거나 렌즈를 미리 구입해 두시는 것도, 한도액만큼 구입해 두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이고요.
미리, 아, 네.
또 아까 제가 기부금 이야기할 때 한번 나온 것처럼 연말정산은 모든 항목이 소급 적용이 됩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작년에 놓쳤던 거, 재작년에 놓쳤던 것 중에 소급 적용이 가능한 항목이 있으면 그런 항목을 뒤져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음, 어, 어, 네.
다만 교육비 같은 경우는 교육비 집행기간이 서류에 명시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서 내년 아이 연간 체험학습비를 십이월에 결제하신다고 해서 연말정산 대상이 되지 않을 확률도 있습니다.
음, 아,
이거는 서류가 어떻게 되-, 구성되는지에 따라 좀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현재 확실한 소비, 그리고 제가 많이 권장하는 것 중에 하나는 아까 공연 이야기 하셨는데 책을 좀 많이 사보셔도 돼요.
음, 네.
<laughs> 이번 기회에 책을 좀 사보시고, 네, 어차피 사도 되고요.
저, 네. 내년에 읽을 책을 미리 사도 되고요. 네.
책값으로 백만 원은 엄청난 숫자이긴 합니다만 거기까지 사지 않더라도 어쨌든 뭔가 나에게 도움이 되면서 돈을 쓰면서 연말정산까지 도움이 되기에는 국가가 권장하는 좀 특별공제, 특별세액 부분을 좀 챙기시는 것도 좀 공격적으로 연말정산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쵸. 음. 어, 그쵸. 이 책이나 뭐 렌즈 같은 경우는 미리 사놓으면 뭐 언젠간 쓸 거니까요.
그건 썩지 않아요. 네.
네.
<laughs>
네, 지금까지 이제 연말정산에 대한 전반적인 개념부터 돈을 쓰고 세액을 낮추는 방법과 돈을 쓰지 않고도 세액을 낮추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어, 연말정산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아요. 감이 이제 좀 오는 것 같거든요.
음. 네.
어, 모든 분들의 연말정산이 열세 번째 보너스가 되기를 바라면서, 어, 연말정산 방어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